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와이랩이라는 이 우리가 이제 웹툰이라고 말하는 그 웹툰을 제작하는 그런 제작하고 유통하는 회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웹툰 관련 회사들이 많이 이제 상장이 돼 있지만 그 웹툰을 이용해서 적극적으로 이 동영상, 즉 드라마나 이런 영상화를 시도해서 사업을 다각화하는 이런 회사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웹툰을 제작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보다도 이 드라마를 제작하는 데 비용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굉장히 큰 모험 사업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아일랜드라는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티빙에다가 납품을 했는데요. 이 아일랜드라는 웹툰이 처음으로 이제 IP, 그 오리지널 저작권이 이제 발생을 했고, 이제 만들었고, 그 창작된 아일랜드라는 웹툰을 가지고 드라마를 아일랜드를 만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티빙을 통해서 방영을 했죠. 이렇게 하나의 웹툰이라는 IP가 만들어지고 그 만들어진 IP를 이용해서 다른 드라마나 뭐 뮤지컬이나 아니면 그 뭐 영화나 이런 다양한 형태의 그 작품으로 이제 만들어서 또 사업화하는 이런 것들이 이 one source multi-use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전략으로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컨텐츠를 다양하게 이제 고객들에게 판매를 하는 방법인데요. 이 와이랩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 드래곤과 함께 드라마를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나름대로 이게 노하우, 그 전문 인력들을 이용을 해서 만들기 때문에 그 드라마 자체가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그런 드라마가 만들어지죠. 이거는 이 스튜디오 드래곤도 이런 그 오리지널 IP, 즉 이제 웹툰이 됐든 아니면 그 시나리오가 됐든 이런 그 오리지널 IP가 있으면 그 IP를 영상화하는데 나름대로 노하우를 갖고 있고 경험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소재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아이템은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와이랩 같은 경우는 이런 그 오리지널 웹툰 IP 중에 좀 globally 흥행을 한 작품들을 많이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드라마 제작사들 입장에서는 이런 와이랩과 손을 잡고 드라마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을 높여주는 겁니다. 기본적인 팬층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와이랩 같은 경우는 한번 이 웹툰으로 글로벌 그 독자들을 확보한 이런 IP를 가지고 게임이나 음악 저작권이나 MD 사업 같은 다양한 형태로 이 사업 외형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대표적으로 이제 이 영상 콘텐츠라는 드라마나 영화로 제작하는 것 말고도 다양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와이랩은 자신들이 만든 이 웹툰의 세계관을 확장해 갑니다. 말 그대로 이제 그 하나의 작품이 성공을 하면 그 작품의 스핀오프 형태로 계속 그 외연을 확장하면서 그러한 그 확장된 IP들을 서로 그 영향을 주고받는 그런 하나의 세계관으로 묶어버리죠. 그러면서 그 안에서 전혀 새로운 또 이 영상 컨텐츠들도 만들어내고, 하여튼 다양한 하나의 그 IP가 성공을 해서 그 독자들을 확보를 하면 그 확보한 독자들을 갖고 새로운 그 이런 시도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 삼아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확장성이 큰 그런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와이랩을 그 웹툰을 만들고 유통하는 회사라 보기보다는 이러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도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이 와이랩도 상장을 할 때 그렇게 매출 외형이 큰 상태가 아닌, 즉 이제 아직 미성숙한 형태로 예전에 말대로면 기술성 검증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상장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매출 외형은 그렇게 크진 않고 또 손익도 내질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3분기까지 보면 이 171억 정도 매출을 했고, 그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웹툰 제작비보다 이제 영상 제작비가 더 많이 들어가죠. 이 드라마는 이제 말 그대로 이 배우들이나 이런 쪽에 들어가는 비용이 크기 때문에 이런 쪽에 이제 들어가는 비용들이 많았고요. 그래서 작년 실적을 놓고 보면 매출 외형은 재작년에 194억에서 249억으로 훨씬 늘었지만 영업 손실은 55억에서 100억으로 거의 더블이 나버렸어요. 이건 굉장히 안 좋은 거죠. 매출 외형이 더블이 난 것도 아닌데 영업 손실이 더블이 나버렸으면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지난해 하반기 갔을 때 와이랩 주가가 그렇게 많이 폭락을 한 거죠. 왜냐면 이런 식으로 사업을 하면 계속 기업 가치가 없는 겁니다. 네, 그리고 최대주 지분이 22.08%라 그 경영 말 그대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IP들보다는 경영권이 좀 불안한 측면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흑자를 내고 어느 정도 수익이 있으면 그 주주환원 차원에서라도 자사주 취득과 소각이 필요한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최근 들어서 주가가 이제 많이 급등을 한 건 이 OTT인 이제 넷플릭스에다가 이 자신들의 IP로 만든 이런 그 인터넷 컨텐츠들을, 즉 이제 온라인 동영상이죠. 드라마들을 컨텐츠를 공급하겠다고 계약을 맺으면서 이게 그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뭐 관심을 받게 된 것이죠. 예전에도 지난 연말에 SBS가 넷플릭스에다가 컨텐츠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고서 주가가 크게 올랐듯이 이 와이랩도 요번에 넷플릭스와 이 계약을 맺으면서 컨텐츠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주가가 급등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제 급반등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보다 더더욱 중요한 건 이 와이랩이 막 갖고 있는 이 웹툰 IP를 이용해서 드라마나 영화를 제작을 하면 이게 넷플릭스랑 계약을 할 경우에는 넷플릭스가 진출한 국가들에 대해서는 이 넷플릭스가 IP, 그러니까 2차 저작권에 대한 저작권을 가집니다. 하지만 중국처럼 이 넷플릭스가 진출하지 않은 국가에 대해서는 기존대로 이제 이 와이랩이 그 저작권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가판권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가 진출하는 걸 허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IP를 유통을 한다면 말 그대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중국 방송사나 중국의 OTT를 통해서 이 런칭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와이랩이 이 소유권을 갖고 직접 그 영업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지금 현재 최근 들어서 이런 IP를 갖고 있는, 즉 콘텐츠 회사들 중에 IP를 갖고 있는 회사들의 주가는 외국인들이 슬금슬금 사고 있습니다. 사는 이유가 우리나라가 2017년 중국의 사드 보복 이전에, 즉 한한령이 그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중국 내에 한류라는 문화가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 컨텐츠들도 중국에 많이 수출이 됐고, 그러면서 이제 이 우리나라 내에서 흥행에 실패해도 이 중국에 수출하면 중국에서는 비싼 값으로 K 컨텐츠를 사주던 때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한한령이 해제되면 그러한 기회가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집니다. 이렇게 되면 보다 공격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실패하더라도 그 중국에 가져가서 팔아서 그 제작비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런 우리나라 그 콘텐츠 제작사들의 이런 환경 변화를 먼저 그 알고 이제 선취매가 들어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와이랩 같은 경우는 지난 연말에서 실적이 나쁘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이게 지난 그 12월 9일 날 3,700원 바닥 가격을 찍고 그 이후로는 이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와이랩이 작년 실적까지는 안 좋았기 때문에 적자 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하는 그런 부분이 주가에 다 반영이 된 거고요. 이제는 이들이 갖고 있는 이런 IP를 갖고 어떻게 돈을 벌 것인지, 외형을 성장할 것인지, 특히 이제 이런 드라마 제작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사이즈를 키워갈 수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와이랩이 새로운 강점을 갖게 되고, 특히 이 타이밍에 중국의 한한령이 이게 이제 해제가 되면서 말 그대로 중국 시장이 새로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컨텐츠 업체들에겐 굉장히 큰 기회가 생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실적 개선은 손익분기점도 넘길 수 있는 가능성도 높여주기 때문에 와이랩 같은 경우는 올해 시장에서 굉장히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주가는 이런 주가 상승의 실적이 개선되는 걸 주가에 선반영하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꽤 오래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